여러분 황하! 오늘은 상당히 흥미로운 주식을 분석해 보려고 합니다. 경영진이 사모펀드의 지분을 매도한 주식이지요. 무슨 일로 지분을 매도했을까요? 그리고 지분 매도가 좋은 의미인지 확인이 필요하겠죠. 오늘도 황금 거북이와 함께 꼬북꼬북 가시죠. 클래시스입니다. 게임 회사와 이름이 비슷하기는 하지만 의료기기 회사이고 시가총액이 일조 수준으로 대형 주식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거기다가 배당금을 주기는 주지만 의료기기와 관련이 있어서 그런지 소액만 주는 배당 주식이지요. 매출액이 상승 추세라면 좋은 회사라고 여러 차례 말씀드렸습니다. 당연하게도 매출액이 증가한다는 것은 성장하고 있다는 뜻이 되겠지요. 다만 매출액 규모가 크지 않아서 십 점 만점에 십 점을 줄 수는 없지만 이 정도면 팔 점 이상으로 후한 점수를 받을 수 있는 재무제표입니다. 오 년 연속 당기순이익도 기록하고 있고 회사의 덩치와도 상관이 있는 자본총계 역시 증가하고 있습니다. 투자 활동도 꾸준히 하고 있고 오늘 영상에서는 다루지 않았지만 경영 참가 목적으로 투자하고 있는 두 개의 자회사 모두 당기순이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성장하는 회사니까 혹시 빚으로 레버리지 투자를 하면서 성장한 게 아닌가 싶지만 부채 비율도 황금 거북이가 좋아하는 백 퍼센트 미만에다가 최근에는 부채 비율이 더 감소하고 있지요. 그만큼 사업을 잘 하고 있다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재무제표나 재무 안정성은 높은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황금 같은 배당금을 받을 때까지 배당주를 매수하는 황금 거북이입니다. 꾸준히 배당을 지급하는 회사는 맞지만 사 년 연속으로 지급하고 있는 중이네요. 현재 사모펀드가 지분을 매입했으니 배당 성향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그런 부분도 기대를 해볼 만한 투자 포인트입니다. 현재는 뭐 병아리 수준으로 버는 돈의 십 퍼센트 미만을 주주들에게 나누고 있지만 앞으로 증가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황금 거북이가 흥미롭게 생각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거기다가 황금 거북이 투자 기준 네 가지 모두를 충족하고 있습니다. 그럼 황금 주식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클래시스가 황금 주식이라고 생각하는 이유는 오늘 올라온 뉴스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클래시스 최대 주주가 베인캐피탈의 경영권 지분을 매각했다고 합니다. 어떤 내용인지 뉴스를 함께 살펴보시죠. 미용 의료기기 전문기업 클래시스가 베인캐피탈에 매각됩니다. 베인캐피탈이 국내 미용산업에 투자하는 세 번째 회사라고 하네요. 세 번째라고 하니 투자 성향이 미용 및 의료기기에 관련되어 있음을 알 수 있지요. 참고로 주요 주주가 칠십사 퍼센트가량 갖고 있는데 육십 퍼센트 지분을 인수합니다. 원래 주식시장에서는 오십 퍼센트 플러스 한 주만 갖고 있으면 마음대로 할 수 있습니다. 거래가는 칠천억 수준인데 이게 한 주당 만 칠천 원 수준입니다. 현재 주가가 하락하는 추세이지만 베인캐피탈은 지금 주가보다 더 높은 가격에 지분 투자를 한 것이지요. 클래시스를 잘 모르는 사람이 있을 수는 있지만 인플루언서 마케팅을 적절히 활용하면서 매출액을 증가시키고 있는 회사입니다.
거기다가 수출도 꾸준하게 늘고 있는 회사입니다. 수출이 증가한다. 황금 거북이 투자 포인트 중 하나인 거 알고 계시죠? 아까 재무제표에서도 볼 수 있듯 매출액이 상승 추세이고 영업이익도 함께 증가하고 있는 중입니다. 특히 고정비는 항상 고정되어 있어서 매출액이 늘면 늘수록 영업이익률이 확 올라가는데, 클래시스 같은 경우 삼 년 전 영업이익률이 삼십오 퍼센트 수준이라면 이천이십일 년에는 오십 퍼센트로 확 증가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상당히 고부가가치 제품을 팔고 있는 셈이죠. 여기까지만 보아도 그냥 투자해도 좋을 것 같은 투자 포인트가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도 뉴스를 보니까 베인캐피탈 내용을 빼먹을 수 없겠습니다. 베인캐피탈은 아까 클래시스 투자가 국내에서 세 번째 투자라고 말했습니다. 첫 번째로 투자를 했었던 카버코리아는 이천십육 년 사천삼백억에 경영권 인수 후 유니레버에 삼조 오백억에 매각합니다. 일곱 배 차익을 냈던 성공적인 투자였죠. 두 번째 투자는 휴젤이고 구천이백억에 투자해서 일조 오천억에 매각합니다. 두 배는 아니지만 성공적인 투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베인캐피탈이 갖고 있는 투자 항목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어떤 부분을 보고 베인캐피탈이 클래시스를 예쁘게 보고 투자를 한 걸까요? 대표이사가 잘생겼다고 생각해서 투자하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사모펀드는 돈 냄새를 잘 맡습니다. 그들이 돈 냄새를 맡은 포인트를 우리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매출액 대비 연구개발비가 오 퍼센트 수준을 유지하고 있죠. 그런데 매출액이 계속 증가하고 있으니 연구개발비도 함께 증가합니다. 연구개발비야 뭐 연구원한테 지급되고 있으니 그것만 보고는 잘 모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연구 성과도 중요할 텐데요. 아래 보면 이천이십일 년 삼 분기 지적재산권 합계와 오른쪽에 이천이십 년 표를 비교해보면 등록된 지적재산권이 오십여 개 정도 증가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삼 분기 만의 성과입니다. 구 개월이지요. 저는 전문 기업 투자 분석가가 아니라서 수치만 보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수치상으로는 확실히 미래 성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황금 거북이 영상을 꾸준히 보신 시청자 및 구독자 여러분 언제나 감사합니다. 아니, 이 내용이 아니라 한국은 수출을 해야 더 크게 성장할 수 있는 나라입니다. 내수 시장이 좁고 작기 때문인데요. 그런 부분에서 본다면 이천이십일 년부터 수출 비중이 증가하고 있고 수출 비중이 내수 매출의 두 배라는 것을 볼 때 앞으로 미래 성장성이 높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럼 황금 주식으로 선택한 이유가 무엇인지 차트를 보고 정리해 보겠습니다. 주봉 차트를 보시면 이천십칠 년도에 매수했다면 열 배까지 증가할 수 있었던 주식입니다. 이런 주봉 차트를 보니 마음이 살짝 설레네요. 아무튼 주봉 차트 상으로 상승 추세에 있으며 이동평균선을 보면 백이십일 선과 이백일 선 아래로 이제 내려온 상태입니다. 예전부터 이 주식을 올릴까 했는데 주가가 저평가 구간에 내려오지를 않아서 영상을 만들지 못했던 종목입니다. 드디어 때가 온 것 같네요.
아까 베인캐피탈이 칠천억이나 들여서 지분을 육십 퍼센트나 투자했습니다. 한 주당 약 만 칠천 원이라고 하는데 현재 주가가 그보다 아래인 상태입니다. 지금도 주가가 이동평균선 백이십일선과 이백일선 아래에 있어서 매력적인 저평가 구간입니다. 황금거북이가 주식을 매수한다면 지금 주가도 괜찮고 일 차 지지선을 굳이 그리자면 만 오천 원이고 이 차 지지선으로 만 삼천 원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모펀드가 만 칠천 원에 매수를 했고 이보다 더 좋은 가격에 매각을 할 수도 있으니까요. 최근 사례로 보면 해마로 푸드서비스 이름이 바뀐 맘스터치가 한 번에 상한가로 올라가는 것처럼 말입니다. 아, 물론 지금 사서 바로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니라 시간을 두고 경영 효율을 극대화시킨 이후 올라갈 걸 생각해야지 단기 투자로 수익을 내는 투자가 아님을 참고해주세요. 오 년 연속 당기순이익을 기록하고 있고 부채 비율도 낮습니다. 수출 비중이 계속 컸는데 이천이십일 년 들어와서 다시 증가하고 있는 중이죠. 확실히 성장성도 있고 안정성도 높은 회사라고 생각합니다. 주봉 차트상으로 황금거북이가 좋아할 만한 저평가 구간에 진입했습니다. 연구개발 활동도 꾸준하고 사모펀드가 경영권 지분을 매입했다는 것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호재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나쁜 이야기가 할 만한 것이 있는지 찾아봤는데요. 거의 없네요. 재무제표 점수가 팔 점인 이유는 매출액이 시가총액에 비해 높지 않아서지만 그래도 재무 안정성은 구 점입니다. 매출액이 조금만 더 컸다면 더 좋은 점수를 줄 수 있을 것입니다. 배당 지급이 육 점이지만 사모펀드가 지분 매입을 하면 배당률을 높이는 경우가 많았으니 앞으로 이 부분 역시 개선 가능성이 높습니다. 주가가 저평가 구간이니 팔 점을 드립니다. 십 점이 아닌 이유는 아무리 보유한 주식이 저평가 구간이라고 생각해도 대세 하락을 거스를 수는 없겠죠. 미래 성장성은 구 점입니다. 전반적으로 높은 점수라고 생각하고 개선될 점수도 있으니 훌륭한 회사입니다. 그래서 황금거북이는 클래시스 주식에 대해 매수 의견을 드립니다. 물론 투자의 책임은 매수 매도 단추를 누른 본인에게 있음을 잊지 말아주세요. 오늘 분석 내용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와 구독도 눌러주시고 황금거북이 채널에 멤버십을 가입해주시면 저평가 배당 주식 분석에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대세 하락장에서도 주식 공부를 하시는 여러분은 훌륭한 투자자라고 황금거북이가 생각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배당주 주식 유튜버 황금거북입니다. 감사합니다.